안녕하세요. 리포터 최혜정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요. 전북투어패스 여행을 즐겨볼까 하는데요. 바로 임실편입니다. 이 전북투어패스 한 장이면요, 먹고 놀고 자고 이 세 가지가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지금부터 전북투어패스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우후! 와, 나 치즈 완전 좋은데 치즈 테마파크 왔다. 유후!
전북 투어 패스는 전라북도 주요 관광지 50여 곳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여행은 언제나 두근두근 저도 설레는 마음으로 직접 구매했습니다. 투어 패스와 함께 가이드북을 같이 받았는데요. 제일 앞장에 할인 쿠폰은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전북 투어 패스로 떠나는 임실 여행 첫 번째 여행지. 국내 유일 치즈 체험형 관광지 치즈 테마파크인데요. 치즈의 탄생과 역사 관람 등 임실 치즈에 대해 낱낱이 알 수 있는 곳입니다.
이건 정말 임실 치즈예요. 오! 베이비 거의 다 숙성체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양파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또 다양한 체험도 즐길 수 있는데요. 마침 전북 투어 패스로 여행 온 학생들이 치즈 체험을 한다고 해 찾아가 봤습니다. 쭉 늘어나는 치즈를 입에 쏙쏙 직접 만들어 정말 꿀맛이었어요.
와, 치즈 진짜 맛있게 만들었는데 우리 친구도 전북 투어 패스권으로 여행 온 거예요?
네, 맞아요.
어때요? 이렇게 패스권이 있어서?
패스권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 체험할 수 있어서 짱 좋아요.
전북 투어 패스를 사용하면 치즈 체험 A코스가 10% 할인, 스파게티나 돈가스도 제공되니 놓치지 마세요.
우와, 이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보세요. 와, 오, 치즈 대박. 이게 치즈가 얼마나 가득 들었길래 이렇게 튀어나오죠? 와, 이거 봐요. 치즈를 얹어서, 오, 맛있어. 치즈가 사르르르 녹아요.
치즈 테마파크에는 치즈게임, 트릭아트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특히 4D 영상 체험은 전북 투어 패스를 사용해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꼭 들러보세요.
정말 맛있어서 다 먹었더니 너무 배부른데요. 또 소화를 시키러 가야겠죠. 자, 이 전북 투어패스로 또 119 안전체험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보시죠. 아우, 소화 좀 시키러 가볼까나. 신나게 놀아야지.
두 번째 여행지는 전북투어패스 자유이용시설인 전북 119 안전체험관. 다양한 체험을 통해 생활 속 안전수칙을 배울 수 있는 곳인데요. 전북 투어 패스만 있으면 위기 탈출, 물놀이 안전 등 모든 체험이 전부 무료. 제가 온 곳은 재난종합체험동인데요. 사람들을 따라가 보니 다양한 체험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총 11종의 전시 및 체험시설에서 재난 상황을 직접 체험해보고 일상에서 자주 일어나는 사고들의 대처 능력을 키우는 곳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체험 중 제가 직접 해본 것은 심폐소생술 교육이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우리 친구 열심히 배우더라고요. 어땠어요?
이제 이런 좋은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고, 만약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지만 만약 발생한다면 이걸 한번 활용해서 사람을 살리는 기회가 있었으면 또 좋겠습니다.
야외에 위치한 물놀이 안전체험장은 신나게 놀면서 안전교육을 받을 수 있어 특히 어린이들에게 인기 만점. 위기 탈출 체험동은 실전 체험을 통해 위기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전북 투어 패스를 사용하면 이 모든 체험을 공짜로 이용할 수 있으니 잊지 마세요. 전북 투어 패스로 즐기는 마지막 여행지. 고즈넉한 한옥의 멋을 담은 필봉 문화촌인데요. 한옥과 전통문화 체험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필봉농악 전수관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농악 관련 자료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전시실을 마련, 복식과 농악기 등 필봉농악의 이모저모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야, 전북 투어 패스의 마지막 코스 취락원. 캬, 오늘 여기서 잔다 이거지?
한옥의 정취를 그대로 간직한 취락원. 아름다운 한옥도 전북 투어 패스로 할인이 됩니다. 대청마루에 앉아 바라보는 경치, 운치 있어 보이지 않나요?
짜자잔. 오! 오, 왠지 뭔가 깔끔한 현대방에 옛날의 정겨움이 묻어나는. 헉, 너무 좋다.
너무 아늑해서 그만 잠이 들었는데요. 밤이 되니까 방 앞이 소란스러워졌어요.
바로 한옥 자원을 활용한 야간 상설 공연 때문이었는데요. 전북 투어패스로 숙박비만 할인받는 줄 아셨다면 오산. 9월까지 진행하는 이 공연도 무려 반값으로 볼 수 있다는 사실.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여기서 잠깐 당일치기 여행이 아쉬운 분들 주목하세요. 임실 순창 1박 2일 코스 할인 금액을 모아 모아 총 45,600원 절약. 보너스 1일권 구매 시 모바일권을 이용하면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싸고 편리하게 전북을 여행하는 마법의 카드. 다가오는 휴일에는 전북 투어패스로 여행 한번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맛과 풍류의 고장 임실에서의 하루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처럼요 전북 투어패스를 이용해서 알차고 똑똑한 여행 즐기세요.